저는 이 부분을 꼭 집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부분 중에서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뿐만 아니라 우리 Z세대 분들과 조금 더 소통을 잘하기 위한 스킬이 무엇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는 거잖아요. 그만큼 저는 sender와 receiver의 관계와 소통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즉 우리가 직장에서 상급자와 하급자가 소통을 하는 가운데 상급자는 하급자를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고민을 해야 될 것입니다. 또한 하급자는 어, 상급자에게 어떠한 식으로 보고를 해야 될지 또 소통을 해야 될지 고민을 해봐야 될 것입니다. 주요하게는요, 저는 피드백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최근에 한 삼 년 차 되는 직장인분과 소통을 하는데요. 그분이 자신의 강점으로 뭘 뽑았냐면요, 유연한 소통 능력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 유연한 소통 능력이 도대체 뭔가요? 했더니요, 어, 본인이 이제 동기랑 세 명의 동기랑 같이 직장 생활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삼 년 차가 되고 있는 현재는요, 본인만 해당 직장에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이유가 뭐냐 하고 했더니 그 당시에 상급자분이 좀 말투가 툭툭 거리는 말투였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 신입사원들은요, 맨 처음에 직장이라는 환경에 적응하기까지도 힘들고요. 거기에 업무를 배우는 데까지 상당 시간이 소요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 현장에서 상급자에게 보고를 하고, 어, 업무에 대한 내용을 공유하는 과정에서 말투가 툭툭 거려요. 그러면은 보통은요, 그 부분에서 굉장히 상처를 받거나 내 업무에 대해서 유능감이 떨어져서 행복지수가 낮아지기 마련이죠. 또한 직무에 대해서 고민을 할 때도 있어요. 내가 여기랑 안 맞나 봐. 내가 이 일이랑 안 맞나 봐까지 되는 거죠. 그런데 저한테 말씀을 해주신 그 삼 년차 직장인분은요, 본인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다고 해요. 그 상급자의 특성일 뿐이지 나를 위한 공격이 아니다. 그래서 어, 그 상급자에게 먼저 다가가서 커피도 한 잔 마시자고 그러고, 그 다음에 센스 있게 메모지를 전달해서 뭐 화이팅! 이런 식으로도 좀 표현도 하고요. 같이 소통을 하면서 가까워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업무에 대한 부정적인 피드백을 본인에 대한 공격으로 느껴지지 않고, 아, 내가 업무에 대한 부분, 어떠한 A라는 부분을 고쳐야 되는 부분인가 보다 생각하고 그 부분에 대한 질문 리스트를 만들어서 공유하고, 어, 피드백 받는 과정을 거쳤다고 해요. 즉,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아서 성공을 한 케이스겠죠. 그래서 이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현장에서는요, 이 sender와 리시버 간의 어, 어떠한 소통 부분에서의 인지적인 부분, 그 다음에 피드백 과정, 이 모든 것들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참여자분들 혹시 지니커라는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실까요? 저는 이 단어가 너무 귀여웠는데요. 뭘까요? 어, Z generation plus worker라고 해서 Z세대 직장인을 일컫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지니커 분들은요, 우리 지니커 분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방금 뭐라고 말씀드렸죠? 어, 조직에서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어야 한다. 왜? 그들은 우리보다도 불확실성과 불안함을 갖고 있다. 어, 시대가, 시대가 그렇게 됐을 수도 있고요. 사회적, 정책적인 분위기가 그렇게 됐을 수도 있는 문제이지만 우리는 그 부분을 이해하고 함께 공감하고 공유를 해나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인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제가 실제로도요, 어, 그 청년 인턴 강의를 갔더니 굉장히 좀 색다른 얘기를 들었어요. 저 때만 하더라도 무조건 대기업에 가고 싶어 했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얘기를 나눠보니까 그분은요, 대기업이 아니라 자기 직무에서 가장 성과를 낼 수 있고 발전할 수 있는 C 중견기업을 더 선호한다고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희 그 엠세대들은 대기업에 가는 것을 가장 어, 우선시했고, 그 다음에 좀 더 전문적이고 열정적인 직무 적합성과 직무 성과를 내는데 주력을 했다면, 우리의 Z세대들은 조금 더 다른 부분을, 개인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부분에 더욱더 초점을 맞춰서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